우리의 꿈은 1983년 대한민국 이천에서 시작되었다.
신입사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는 산업의 쌀입니다.
쌀? 쌀은 이천이지. 반도체는 글쎄다.
아버지 왜요?
그래, 두고 보자. 어찌 되나.
아, 이번에 진짜 무조건 이긴다.
우리가 만든 반도체는 세상을 조금씩 변화시키고 있었다.
하나, 둘, 셋.
밤을 지새는 날이 많아졌고
요즘 회사 분위기 좋던데?
5년 만에 흑자잖아요.
보람을 느끼는 날도 많아졌다.
선배님, 누가 보면 자식 보는 줄 알겠어요.
자식 맞지?
대리지?
그렇습니다.
그럼 다른 회사 부장처럼 일해야 돼.
그러면 두 배로 일하면 될까요?
국제통화기금에서 어젯밤 긴급회견을 개최했습니다.
급변하는 세상 속에서 헤쳐나갈 수 없을 것만 같았던 시련들도
체제에 돌입하였습니다.
올해는 설비 투자 없이 생산성을 50% 올려야 할 것 같아. 회사가 많이 어려운가 봐.
일단 할 수 있는 건 다 하면서 버텨봐야죠. 반찬이 줄었네.
우리가 순환 휴직을 해야 될 것 같아.
선배, 다들 무급휴직인 거 알고 있어요. 폭풍이 지나갈 때까지는 버텨봐야죠. 할 수 있어요.
신규 투자가 어렵다면 공정 과정을 바꿔서 효율을 높이는 건 어떨까요?
아무도 시도 안 해본 걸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기존 장비를 개조해볼까요?
그래, 그렇게 해보자. 어?
응.
텅스텐 피트라인 기술을 stepper에 적용하면?
그렇게 모두의 생각이 합쳐지고 포기하지 않으면 최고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어.
하나가 되어.
모두가 하나가 되어 이겨냈다.
네, 좋아요. 치고 들어갑니다. 갑니다. 아크 정면 슛!
하이닉스 반도체가 워크아웃을 조기 졸업하며 재도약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낸드 플래시를 적극적으로 개발하고
세계 최초의 기술들을 계속해서 만들어내기 위해.
세계 최초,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습관이 된 거지 뭐.
습관이 무섭네요.
미국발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강타하며 우리나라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13월이 뭐예요?
남들보다 한 달치를 더 생산하자는 의지를 달력에 담은 거지.
혹시 너 AI에 대해서 좀 들어봤어?
인공지능이요?
앞으로는 아무래도 고성능 메모리 쪽이 좋지 않을까?
너무 성능이 좋은데요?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이런 기술을 쓸 때가 있을까? 아니, 현실적으로 인공지능 시대가 올 것도 아니고.
아니 왜? 올 수도 있지.
안 오면?
오면? 오면 어쩔 건데?
안 오면 어쩔 건데?
오면 어쩔 거야?
SK의 과감한 인수를 통해 하이닉스 반도체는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자, SK가 품은 하이닉스 미래를 예측해 보신다면요.
연구개발과 설비에 대한 투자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늘 거거든요. 이제 회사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예.
HBM의 성능을 향상시키려면 문제는 발열인데.
금속 기둥을 박아야 되나?
아니면 압착을 더 강하게 해볼까요? 아, 근데 그럼 또 칩이 깨지려나?
필름 대신 액상 몰딩을 활용해보는 건 어때요?
어느새 날개를 달게 된 꿈은
인간과 인공지능의 역사적인 대결.
우리를 가본 적 없는 곳으로 데려다 주었고,
우리 팀 올해도 1등 해보는 거야?
원팀!
이제 AI 시대가 시작되면 HBM 수요가 엄청나게 많아질 거란 말이에요. 그걸 다 감당하려면.
세계적인 반도체 기지가 용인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SK하이닉스가 또 한 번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했습니다.
야, 니네 회사 이번에 장난 아니던데?
자, 이렇게 SK하이닉스의 가능성을 정말 어마어마하니까 앞으로 여기를 대체할 만한 회사가 있을까요?
우리나라의 특산품은 K-팝과 반도체입니다.
SK하이닉스가 또 세계 최초로 10나노급 6세대 D램을 개발했죠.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엄마! 나 합격했어!
그 집 손녀 SK하이닉스 같잖아.
HBM 세계 1위?
그중에 제일...
SK Hynix just developed HBM4. Are we behind again?
세희야, 아빠에서 1등 했다.
1등?
1등!
무슨 일이든 기대 이상으로 해내며 여기까지 달려왔다. 그리고 지금 이곳에서 새로운 이야기를 시작하려 한다. 앞으로 우리는 또 얼마나 멋진 일들을 이뤄낼까?
우와, 저게 다 할아버지가 만든 거예요?
아니, 할아버지랑 할아버지 친구들이 함께 만들었어. 그때 만들어 놓길 잘했지?